이게 정면도 무섭고 드랍도 무서운 상태가 돼버렸습니다.
음. 네.
네.
최악의 구도.
경기 시작됐습니다. 메두사에서 펼쳐진 육 세트 경기입니다. 이제 육, 칠, 팔, 구 네 번의 세트가 남았어요. 자, 이번 경기 메두사 프로토 송병구 선수고요. 저그 임홍규 선수입니다.
예, 잡을 수 있을 만한 그런 경기를 <clears throat> 오늘 경기 초반부터 여러 번 놓치다 보니까
네. 아, 귀여운 꽃미님 감사드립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네, 백 개.
힘이 예, 갑자기 너무 빨리 쫙 빠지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송병구 선수.
음.
게다가 중요한 그런 숨겨야 될 그런 아, 좀 전략까지도 초반부터 들키고 시작을 하니 계속해서 힘이 빠질 수밖에 없죠.
네. 그렇죠. 힘을 내고 계기가 필요해요. 흐름을 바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임홍규 선수의 대응도 좋고, 어, 그러니까 초반에 어, 공방에서 송병구 선수가 이득 보는 것보다 임홍규 선수가 이득 보는 경우도 좀 많았었고요.
네.
평소보다 과감한 공격.
아.
야, 야, 역시 이제 신중동이죠.
네.
네.
코너 코인 노래방은 신중동 감사드립니다. 백 개.
그렇습니다.
예, 잘 받겠습니다.
네.
네. 들어와서 지금 정찰하고 있는 송병구 선수고, 자, 흐름이 지금 임홍규 선수 쪽으로 넘어갔거든요.
네.
임홍규 선수가 이 대 일 상황에서 내리 두 세트 따는 이번 세트 이기면 십만 원 추가되는 거예요.
예, 연승을 연승을 아까 이제 이 이제 연승을 앞선 경기에서 한 경기 이기면서 연승을 끊기는 했었는데
연승상금. 음.
음,
이후의 경기에서도 좀 패배를 하면서 스코어는 좀 밀렸고요.
네.
예.
음.
그 송병구 선수 입장에서 허리를 확 끊어버렸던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네.
이번 경기 끊어내면서 이 본인도 아직은 그 연승을 할 수 있는 그 기회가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연승들이 좀 많이 나와서 연승 상금들 많이 받아갔으면 좋겠어요.
네. 음. 여기 와서 계속 지금 살펴보고 해처리 펼친 타이밍까지 보죠.
네.
네. 이거 저희가 하는 개인 방송이고요. 예, 저희가 좀 아프리카TV 지원, 헤이딜러 지원을 받아서 이 끝장전을 계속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이 보고 싶은 매치 있으면 저희 방송국 게시판에 올려주시고 하면 저희가 최대한 어, 여러분들의 그 좀 이야기 좀 귀 기울여서 들으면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진짜 이 스타로 이 많은 사랑을 받았거든요. 보답하는 방법은 이렇게 좋은 컨텐츠 만들어갖고 여러분들에게 중계 함께하는 거 말고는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또 임홍규 선수의 움직임이라면 이거 충분히 잡죠.
오, 네, 끊어내고
거세요.
활성화 지금 이쪽은 트리플.
조금만 더 꼼꼼하다면, 그러니까 지금 어, 송병구 선수는 테란 상대로의 그런 이 좀 힘을 검증을 받기도 했고 증명을 해버렸잖아요.
음, 네,
근데 저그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오늘 경기를 보니까 조금만 더 좀 보충이 된다면 진짜 무서울 것 같아요, 이번 시즌, 이번 에이에스엘에서.
네, 오, 네.
지금 임홍규 선수, 송병구 선수 전부 다 에이에스 지금 올라가 있는 상황이고 정말 경기력이 좀 엄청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이번에 열리는 시즌 팔.
네. 일단 앞마당 쪽에 가스를 좀 일찍 캐면서 뭔가 이제 게이트웨이에서 나오는 병력으로 초반에 견제를 하거나 이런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로보틱스가
음.
예.
일찍 올라갔습니다. 공중상으로 일단 본진으로 바로 들어갈 수 있는 루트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을 좀 활용해 보겠다라는 생각이고요.
네. 그렇죠. 지금 몇 세트냐고 질문 주신 분이 계신데 사 대 일이면요. 여기서 플러스 일, 일만 더하면 세트가 나옵니다. 육 세트 경기예요.
예. 구 세트까지 치러지는 자, 끝장전입니다.
네.
끝까지 갑니다.
네. 끝장 날 때까지. 자, 여러분 지금 고태형님 말씀해 주신 것도 저희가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저희의 자매품 이제 환장전이 조만간 런칭할 예정이거든요. 음. 그래 여러 가지 재밌는 매치, 빅매치들 끝장전과 더불어서 큰 재미를 줄 수 있는 매치들 계속 이어나가면서 볼거리 풍성하게 일주일 내내 스타 세상.
예. 이전과는 좀 생각이 다르죠. 좀 overlord를 아껴버렸습니다. 대놓고 본 것이 아니라 최대한 숨겨가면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렇다면은 일단 감출 수는 있어요, 송병구 선수가.
네. 네.
그리고 감춘 상태에서 난입만 좀 되면은 결국 본진과 그 위에 있는 확장기지를 왔다 갔다 하면서 견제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활용도는 굉장히 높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공발업 zealot이다라는 것처럼 지금 포지를 돌리고 있잖아요.
음. 음. 질문이 들어와서 어떻게 하면 스타 잘할 수 있냐고 질문 주셨는데요. 유튜브에서 중계진 검색하신 다음에 구독하기 누르면요.
네.
거기 정말 역대급 명경기들이 있습니다. 그 경기 보고 복습하세요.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세 번 보고 또 보세요.
네. 자, 셔틀이 나왔고요.
네.
여기까지 지금 걸리지를 않았습니다.
음.
이거 대놓고 그냥 뮤탈 빨리 뽑지 않는 이상은 이거, 이거 뭔가 좀 수상한 거 느낀 것 같아요. 지금 zealot이 생각보다 없었거든요.
네. 네.
네.
예.
스커지가 지금은 또 앞마당에 오면 확실하게 지금은 어, 파악을 했고,
그래서 예,
오.
자, 셔틀 동선을 지금 따라가는 모습이었었는데요.
네.
저거 심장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네. 셔틀 잡히면은 뭐 아까와 다름없는 경기가 될 거라서.
여기 여기 여기. 네.
네, 커세어가 지금은 여기서 툭툭 두들겨주면서 바람잡이 역할을 한 거죠.
하나, 오.
스, 스커지를 부른 겁니다. overlord를 때리면서 스커지 나 따라와 이래놓고 지금은 셔틀이 들어간 거예요.
음. 네. 내렸어요.
이게 리버 준비되기 전에
자, 이거
아. 혼나무님 예, 삼십 개 감사드리고요.
아, 예, 여기 좀 확인하느라 corsair 못 지켰죠, 한 기를.
네.
그러니까 랠리 찍어놓은 곳에 corsair를 가만히 그냥
네.
음.
찍어놓고 내버려뒀어요.
네.
네.
자, 여기서 하나. 자, 들어와서 좀 두드리고 있고, 이거 피나요?
해. 네. 이게 아이고 위쪽으로 어!
해피.
캐논 쪽으로 예, 간 게 아니라 방향을 틀면서 corsair 쪽으로 이동을 했었는데 결국은 또 잡혔습니다.
터졌어요. 어. 네.
이거 꽤 괜찮을 뻔도 했거든요, 이 사질럿이.
네.
근데 대응이 너무 빨랐어요. 그러니까 한번 봤잖아요.
네.
이거 잠깐만이라도 방심하고 있는 상태에서 상대방 그 병력 조합, 그러니까 입구 쪽 확인을 안 했다면은 이거 당할 뻔했습니다.
음. 네.
그렇죠. scourge로 상대방의 앞마당 쪽에 있는 로보틱스와 서포트 베이를 보자마자 셔틀이 나왔으면은 어, 이동했을 만한 동선으로 scourge가 막 어, 이동하는 이런 꼼꼼함도 굉장히 좀 보였었고, 사질럿을 셔틀 나오자마자 사질럿 드랍을 하면서 hatchery 테러 해놓고 리버 기다린 다음에 추가적으로 멀티하려고 했었던 송병구 선수의
네.
이렇게 돼버리면
아, 이거 또 왜 이러냐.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렇죠.
예, 좀 이득을 보기 위해서 어떻게든 쓰는데, 자, 대기 중이죠.
예. 어우.
자, 거의 불발.
네. 대응, 대응하는 병력을 상대로 변수를 만들어 내려면은
한 발?
예.
잘 싸우는 수밖에는 없어요, 지금은.
네.
안 돼도 되게 만들어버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어, 한 발?
네.
컨트롤 통해서.
네.
자, 이거 아, 어떻게든 셔틀 퇴로 잡기 위해서 히드라 뒤쪽에 배치시켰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성춘아 오십 개 쌌다님 감사드려요.
예.
네.
예.
자, 내리고 한 번 더. 뒤로 빠지면서. 자, 네, 오늘 좀 늦었네요.
예. 생, 네.
예.
<laughs> 네, 오늘 늦었어요.
자, 예. 자, 이거.
시작한 지 꽤 됐는데.
오, 그래도 어.
일단 조심스럽게, 아, 리버 운영하는 거 되게 좋은데요?
어, 자, 빠르게 빼줬어요.
오, 이게 burrow 같은 거 개발해놨다가 여기 숨어 있었으면 진짜 좋았을 뻔했거든요.
음.
네.
거의 프로토스가 혼을 잃어버릴 정도로
일단 걸려서 처음에 사질럿 드랍은 좀 안 통하나 싶었는데 이후에 추가 멀티하는 과정에서 리버를 되게 조심조심 셔틀을 쓴 게 오히려 좋은 효과를 만들어내는 것 같아요.
네. 예. 다크 들어갑니다.
네, 다크 들어가고 구성을 또 바꿨어요.
메두사.
이 중간에 지금은 암살하려고, 네, 저기로,
예, 기다리고 있습니다. 생산하면.
드론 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죠.
예, burrow도 지금은 대기하고 있고, 근데 되게 멀리 지금은 빠졌다가 셔틀이 들어왔습니다.
음. 예.
그리고 이게 프로토스가 아무리 또 셔틀을 잘 쓴다 하더라도 갑자기 분위기, 그냥 한 번의 분위기가,
아, 예,
아, 이걸!
예.
꼼꼼한 거 보세요.
어?
셔, 어이구.
예.
근데 저, 저 안쪽까지는 생각을 못하죠.
예, 그죠, 그죠. 예, 깜짝 놀랐어요.
다음에 보세요.
다음에, 다음에 얼마나 꼼꼼하지?
꼼꼼한 건, 꼼꼼한 건 다음에 보세요.
여기서
예, 다, 오, 우와, 이제.
어야, 이제 보시면 되잖아. 야, 얼마나.
아, 만, 예, 안쪽까지 알았네요.
네.
와.
장기전에 강하다라는 것은 저런 꼼꼼한 면이 있기 때문인데,
네. 그렇죠.
이왕 셔틀 쓰는 거 이거 경기 끝날 때까지 셔틀 계속 썼으면 좋을 것 같아요. 계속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하나씩.
이후에 뭐 templar drop까지 합쳐서
네.
네. 아, 끊고, 끊고.
그러기에 좀, 예, 괜찮은, 괜찮은 지형이죠.
끊으면 써야죠.
자, 여기 썰고 아까, 예, 아까 그 질럿이 이루지 못한 꿈을 이룰 수 있을지, 안 돼, overlord가 오네요.
예, 썰고, 썰고, 또 썰고, 썰고. 예. 자, 뭐라도 썰어야 돼. 와, 여기서 숨으면?
어, 숨었어요.
썰고,
찾아가면 되죠.
아,
데리고 가야죠, 데리고 가야죠.
예.
도방 썰고.
아,
예, 그냥 구석에 그냥 무브로 옮겨놔서 홀드가 안 됐습니다.
데리고 가야죠.
네.
네.
어, 중간에서 또,
네. 와. 자, 그 정도로 지금 빠른 반응 속도 지금 보이고 있고, 임홍규 선수는 이번 판이 이제 이십만 원짜리 판이에요.
예,
이십만 원 상금 걸려 있습니다.
그렇죠. 네.
이기면요. 연승 상금이 좀 붙잖아요. 이 대 일부터 시작해서 오 대 일까지 가면 추가 상금이 붙어요.
옵저버. 지금 보고 현재 스코어는 사 대 일, 임홍규 사, 송병구 일, 투 셔틀.
음, 하나, 하나가 안 돼서 두 개. 그리고 이러, 이러면서 이, 아, 어떻게든 피해를 입히고 지상군을 모아가는 단계잖아요.
네.
자, 일단은 양동작전입니다.
음.
zealot으로 어그로 끌면서, 하지만 임홍규 선수가 다 병력을 뺄 리는 없었죠. 근데
네.
네.
생각보다 많은 웬 리버가 세 개씩이나?
아, 이게 zealot에 좀 신경 쓰다 보니까 리버, 야,
음.
예.
리버가 두 기면 모를까 지금은 두 기 이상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거 양, 양방향에서 이득 다 볼 수
어?
네.
있겠는데요?
지금 hatchery 체력도 지금은 빠져있어요. 언덕 위쪽 미네랄 hatchery는.
음.
네. 자, 드론이 갈 곳을 지금 잃어버렸는데 여기는 치고 빠져도
예.
예.
되고.
지금 여섯 시 깨고,
야,
와, 드론이 지금 방패병처럼.
이어.
<laughs>
저 바리케이트를 제대로 쳤어요.
네.
spire는 좀 완성됐고, 자, 여기서의 견제가 좀 있었습니다. 이쪽은 정리.
예. 여기 못 봤다면 좀 위험할 뻔했거든요.
네, scourge. 자, corsair 어떻게든 지켜야죠.
와.
뒤로 좀 잘 물리고 있습니다.
예.
여기에 캐논이 지어져 있고, reaver corsair.
일단 예, 좀 미네랄 확장을 부순 것은 희소식이고, 또 주력 병력이 또 이 뽑혀 나가는, 지금은 이전보다 더 강한 조합 뽑을 수 있잖아요.
네. 음.
일단 zealot, dragoon, high templar, reaver까지.
와. 구 게이트.
네.
여기까지 십 게이트.
예.
다수 게이트에서 병력 지금 생산할 수 있는 상황.
리버가, 그러니까 셔틀에다가 리버 태워서 시간을 잘 끌었기 때문에 뒷마당 확장기지가 안전하게 돌아가게 됐고, 이것을 바탕으로 게이트웨이 다수 늘려서 이제 병력 조합을 이렇게
음.
예.
갖췄습니다.
네.
자, 굳이 이 지역에서 셔틀로 예, 리버 나를 필요는 없죠.
네.
공 이 업 돼 있고요.
일단 권리버 사용해 주면서 자, 시선 끌면서 그동안 또 확장까지.
네.
네.
셔틀 움직이는 거 지금 확인.
걸렸는데 좀 무리다 싶으면은 굳이 지금은 안 들어가도 되죠.
오!
왜냐면은 주력 병력이 여기 이렇게 쌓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나중에 주력 병력과 힘을 합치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
네. 음. 네. 자, 지금 계속된 견, 어우. 여기는 자, 이 관찰하던 옵저버가 좀 터졌고, 여기 두 기.
네.
예. 자, 셔틀 진짜 조심해야 돼요. 지금 분위기 자체는 굉장히 좋은 편인데 또 이거 한순간에 진짜 꿈이 될 수도 있을 정도로 셔틀 플레이는
네.
아이고, 또 이렇게 corsair 떨구고 이후에 뭔가 뮤탈이 기습적으로 나와서 상대방을 견제할 수도 있는 이런 상황인데,
조심해야 됩니다.
음.
자, 일단은 corsair 숫자는 많이 줄였고 히드라가 굉장히 이제 센터 쪽에 넓은 지역에 퍼져 있긴 합니다만은 여기는 high templar의 리버까지 지금 있는
네.
예.
상황이라 정면으로 붙기가 단순한 방향으로.
scourge가 있어요.
예, 좀 합쳐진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네. 네.
scourge가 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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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그냥 한번, 어, 반응 못한다?
그리고 이게 리버까지 조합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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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예.
우와!
자, 내렸어요, 일단.
자, 그냥 무시하고.
우와!
자, templar 탄 셔틀까지.
네, 어, 어, 아.
자, 하필이면 또 체력 많은,
아.
타고 있는 거.
네.
자, 하나 좀 정리가 되고, 여기라도 좀 깨기 위해서.
자, 저격. 그리고 이러는 가운데 프로토스의 그 주력 병력들이 히드라만으로 상대하기엔 힘들 정도로 강해지고 있습니다.
네.
네. 셔틀 집어넣고 지-, 주-, 주력 병력은 뒤로 살짝 빠졌다가 힘을 합쳐서 지금은 왔거든요.
예.
자, 여기 있는 병력도 따로 잡아먹고요.
자, 끌어내고.
예, 또 burrow 저격까지도 막을 만큼의 observer를 대동시켜 놓은 상태이고,
네.
뒤에 hatchery 또 깬 거, 또 깼죠?
예, 지금 이쪽에 드랍을 통해서 지금 여기서 셔틀은 터졌습니다만 아래쪽이 지금
네.
예,
깨진 상황이고 지금 두 개 더 운영하고 있어요.
예. 그리고 어떻게든 덮쳐서 주력 병력 어, 없애려고, 자, 바깥쪽에 지금 나가있던 히드라였었는데 dragoon templar라서 어떻게 하기 힘들었고요.
리버입니다, 이번엔. 네. 네. 네.
이게 정면도 무섭고 드랍도 무서운 상태가 돼버렸습니다.
음. 네.
네.
최악의 구도.
야, 그리고 셔틀을 살렸어요.
네.
이렇게 되면 리버를 구출할 수 있는 방법이 생겼죠?
그렇죠.
자, 스톰 부족.
예, 지금 리버까지 있고 지금 위에서의 싸움, 어, 리버 쪽으로 지금 스톰이 들어갔고.
네. 네. 셔틀이 만약에 아까 거기서 끊겼으면은 이 리버가 이 전장으로 투입이 안 됐을 텐데 셔틀을 지금은 살리는 플레이가 됐기 때문에 reaver dragoon 체제가 그대로 유지가 되고 음.
네. 네.
있어요. 병력도 많이 잡았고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 저그의 입장에서 히드라는 가성비가 안 나오는 유닛입니다.
와.
네.
그냥 상대가 안 돼요.
지금 센터 쪽 셔틀 셔틀.
어쩔 수 없이 그냥 히드라만 뽑아서 지금 싸우는 느낌이에요.
네.
어우.
넓은 지역에서 잘 싸워보자 하는데 지금 무서운 유닛이 하나도 아니고 지지.
어우. 체제.